박재우 지사장님의 딸기 강의는 기본에 충실한 강의를 해주셨는데 그것은 정말 저희 농민들에게 너무 필요한 강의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남들과 다른 딸기를 만들어낼 수 있다면 요 두 개, 빨간색 요 두 개에서 거의 결정나요. 요 값이 있어요. 네, 값이 있는데 근데 요게 뭐냐면 가교슬.
차원이 다른 교육이죠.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진짜 어려웠던 게 육묘였는데 진짜 육묘에 자신감이 생겼어요. 그 자신감이란 게 제가 이제 항상 그 문제점을 이제 찾고 있었는데 그 문제점을 이제 완전히 해결한 것 같아요.
한국은요, 한국은 어, 승부가 나는 곳이 언제입니까? 딸기. 십이월, 일월, 이월 안에 승부 나잖아요. 삼월, 사월, 오월은 의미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일화방, 이화방에서 승부가 난단 말이에요. 근데 날씨가 흐리고 겨울에 광이 부족할 때 남들하고 다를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는